야, 어차피 은신할 거잖아, 니네들. 무슨 버프야. 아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들어갔어. 봐봐, 내가 지금 못 버티잖아.
기력이 부족합니다. 거리가 멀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내가 다 캐리하는 거야? 뭐야, 킹전사다. 아, 나 진짜. 킹전사부터 죽여. 렉 걸렸대. 미안.
특정 효과가 걸린 상태에서는 사용 불가능합니다. 거리가 멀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나 안 보여, 화면.
기력이 부족합니다.
뭐야, 킹전사. 아, 나 진짜. 어설퍼. 너 내가 기둥에 낑겨가지고 화면만 안 돌아갔어도 씨, 죽었어, 진작에. 갑자기 화면이 막 안 보여가지고 막 내가 다 피했지. 씨. 확킬을, 확킬이 중요한 거지. 킹전사 방금 마법인형한테 개발렸음. 야, 왜 대답 안 해? 실수라고 하지 마. 일 대일에서 개발린 거 맞잖아. <laughs> 그거 뭐라 그래. 뭘 삼 대일이야. 어차피 너도 그냥 내가 죽인 사람 중에 한 명일 뿐이었어. 다 죽였어, 내가. <laughs>